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 Take me back to before I knew. Rewind, take it out of cue. Innocence can be a young man's game. Signed up for the hall of shame. I wish I knew how much I missed not knowing.
쉽지가 않네. 응. 넌 항상 배불러 있잖아.
아빠?
아침 식사 끝. 아, 저쪽 큰 길에서 우회전. 보이시죠? <laughs>
타지 않겠다는
이거 박물관인가?
그런 것 같은데? 티켓 오피스로 돼 있는데? 와, 먼지 씨.
먼지 먼지 까뜨. 라오프라자 호텔.
프라자 호텔.
크기가 허해가지고 분수 좀 나오고 이러거든? 그지? 213만 7,588 킷이야.
와.
어, 서울 마사지. 마사지 얼마인가 보자.
저거
오토바이크 렌탈 라오스. 바이크 렌탈? 뭐 문 닫은겨? 분수가 안 틀어져 있어. 일요일이라 문 닫았나 보다.
분수
뭐 행사했나 보다 여기. 그지? 어?
정리하는 것 같은데?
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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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아, 그래요?
프로레슬링일까 복싱일까 킥복싱일까?
여기는 킥복싱이야.
와. 어, elephant. 오, 왔어 왔어. Hello. We want bike rent.
Yeah.
9,500원. 아, let's go.
Okay, 9, 9:45. Tomorrow 9:45.
Yes. 이거 hello, 이거 없어 이거.
สร้างก็ยังไม่ได้ใส่
여기 방비엥 버스?
Yes, we have bus ticket to Vang Vieng.
Tomorrow?
Yes, we do. Departure 9, 12, and 2 p.m. Three time tomorrow.
아, 3 time.
Yeah.
9 오전 PM. 오이. 어.
You want to book Vang Vieng?
어?
You want to book go to Vang Vieng?
어, 방비엥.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This one Vang Vieng.
어, 방비엥.
Vang Vieng.
어. 빨간색이 들어와야 돼. 이런 식으로. 알았죠?
はい.
어. 다시 물어보는 게 있으면, 자, 사람들이 여기 이제 패키지 양반들이 엄청 많이 와. 내가 예전에 패키지 했을 때 이거 왔었어. <laughs> 그래서 설명을 어떻게 들었냐면, 여기 좌측 이제 베트남, 뭐 베트남, 뭐 미얀마, 태국 이렇게 사각으로 다 낑겨서 보여진다. 이걸 이제 뜻하는 게요. 천장 좀 봐줄래? 천장. 내가 옛날에 이거 <laughs> 패키지 하는 아저씨가 여기 옥상에 대해서 설명해 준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천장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 그림 이게 쭉, 그렇지, 이거 올려, 이게 쭉 올리면 되겠지. 3만 깁이면은 이건 이제 해야 되네. 자, 한층 더 올라오면 옛날에 비해서 좀 깔끔해진 것 같기도 하고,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게 있었는지 없었는지 가물가물하다. 어?
계속 공사하는 것 같아.
이게 가자고. 딥하게 알지 말고. 아, 여기도 꼭대기가 또 올라가는 게 있나? 올라가, 올라가, 맞아. 여기가 끝이 아니었었어.
여기 올라오면 또 있어. 봐봐. 내가 꼭대기까지 올라왔던 기억이 나. 이쪽을 바라보면 저쪽이 봐봐, 태국이야, 태국. 여기가, 그지? 그 다음에 이쪽 옆이 캄보디아. 일로 와봐. 이쪽 라인 이제 캄보디아고, 이쪽으로 쭉 따라오면 베트남이 있어. 그다음에 이쪽으로 쭉 오면 네, 미얀마가 있다 해.
미안, 미안, 미얀마.
하여튼 뭐 여기가 이제 내륙 국가인데, 나를 설명 봐줘야지. 여기 3,000 주차비가 왔는데 모른 척해. 10만, 5만, 5만, 5만 넣으면 되겠다. 여기 5만, 5만. 응. 열어. 5만, 5만. 오케이. 응.